기사단에 알려야 해. 지금이야.
자, 이건 잠입 작전이 아니야. 화끈하게 후딱 끝내버리자고. 난 나쁜 남자야.
자, 다들
껌 좀 씹으면서 재미 좀 볼까?
이 함선은 생명체들로 가득해. 생체 물질을 찾기 쉽겠군.
다음은 누구니?
바보는 약도 없지. 아, <laughs> 시원하다. 준비됐나? 그래, 이제 어떻게 할까, 사령관님? 기지 싹쓸이 맞지? 나고 오지랖 넓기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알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종일 짓거릴 때문에 시간 낭비하지. 자, 여긴 끝났으니 잠깐 쉬어야겠군. 반드시 한다. 이제 좀 살겠네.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에서 마시는 시원한 한 잔이 또 각별하지. <laughs> 제길 정말 못생겼군. 다 꺼져버려.
저그가 우리 함선에 침입했다. 전사들이여, 저그를 없애라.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어이, 나 따라잡으려면 시간 좀 걸리겠군.
지원이 필요한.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열받게 하지 마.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종일 짓거릴 때문에. 나쁜 남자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한다면 한다. 시간 열받게 하지 마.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도 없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대군주를 더 생성해야 합니다.
알았다고. 열받게 하지 마. 종일 짓거릴 때문에 시간 낭비하지.
한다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출동 준비 완료.
종일 짓거릴 셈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어, 맛 좀 보여줄까? 받아라. 서둘러, 지미. 박살낼 게 많다고. 와, 끝내주는데. 있잖아. 이 상황을 언제 영화에서 본 것 같은데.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시간.
다음은 누구니?
종일 짓거릴 셈인가?
명령을 시작합니까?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예, 대장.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난 나쁜 남자. 시간 낭비하지 마라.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형님.
차원 추진기야. 그걸 파괴해라. 그러면 그 함선은 절대 샤쿠라스에 도착하지 못할 거야.
충고 고맙다, 꼬마야. 이제 닥쳐. 놈들도 시간 없긴 마찬가지야. <laughs> 급할 거 없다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경고. 차원 추진기 손상 발생. 즉시 이 구역에서 대피할 것.
저들을 막아라! 저그가 정지장 보관소에 들어가선 안 된다.
도대체 저것들은 뭐지? 뭐 재미 보지 말란 말은 없었으니 조금만 놀아볼까? <laughs> 타이커스님 나가신다. 그건 뭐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빌어먹을. 정거장 전체가 꿈틀거리고 있잖아. 사나이라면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
이번엔 확실하게.
나쁜 남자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시간 낭비하지 마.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실험 표본들을 제거해라. 저그가 흡수하게 두어서는 안 돼.
졸았구만. 내 그럴 줄 알았지. 한다면 한다.
기다렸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드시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열받게 하지 마. 반드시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난 나쁜 남자야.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 마음에
형님이라고 불러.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한다면 한다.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이봐, 이봐, 이봐. 중요한 물건이라고. 부수지 마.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의사가 왔습니다.
나쁜 남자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부르셨나요?
프로토스가 함교 방어를 강화하고 있다. 병력을 준비해라.
충고 고맙다, 꼬마야. 이제 닥쳐. 반드시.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함선이 충분히 멀리 나왔다. 구명정을 준비해라.
구명정이 발사되기 전에 파괴해라. 프로토스가 샤쿠라스로 가게 두어선 안 돼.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공격하라. 형제들에게 시간을 벌어줘야 한다.
예, 누군지 몰라도 이 알까는 자식 내 손에 잡히면 가만두지 않겠어.
순순히 공허로 돌아가진 않겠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았다고. 이번엔 못 살겠지. 시간 낭비하지 마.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한다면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예, <laughs> 역시 싸움은 이렇게 치고받아야 제맛이지. 있잖아, 나 한 번만 더 쉴게. 그동안 지원 병력이나 준비해두라고, 지미. 아, 지미, 친구, 내 말 안 들려? 저그가 개떼처럼 몰려온다. 한 방 날릴 시간이다.